음... 샤라붕. 안녕 지니들. 오늘은 지니가 요청해준 대로 팬미팅 때 뭘 하면 가장 좋은지 얘기해본 결과 음, 우리 지니들이 에이에스엠알을 해봤으면 좋겠다고 꼭 요청해서 한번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라면 비책 고기 짬뽕을 가지고 한번 에이에스엠알을 해볼 거야. 우리 오랜만인가? 저번에 진비빔면 촬영했을 때 재밌게 봤어? 이렇게 우리 앞에 있는 팬분들이랑 직접 에이에스엠알을 같이 촬영하니까 기분이 좋네. 아, 그리고 오늘은 내가 키우는 강아지도 데리고 왔어. 윌리엄이라고. 인사해. 그러면 에이에스엠알 시작해볼게. 라면을 먹어볼 거야. 이 라면엔 목이버섯, 돼지고기, 양배추 이렇게 큰 건더기가 들어가 있어서 군침이 돌아. 한번 먹어볼게. 이 쫄깃쫄깃한 면발 보여? 마치 내 피부처럼 탱글탱글. 라면도 탱글탱글. 어, 야! 아, 속이 빵! 이렇게 맛있는 라면은 처음인데 진한 국물이 이렇게 면만 먹었는데도 단박에 느껴져. 그럼 국물도 한번 먹어볼까? 아, 이렇게 지니들 앞에서 맛있는 라면을 먹으니까 기분이 정말 좋네. 면도 한 입만 더 먹을게. 내가 월드투어 다니면서 세계 각국의 별미들을 먹어봤지만 이 라면 비책 고기 짬뽕보다 맛있었던 건 없는 것 같아. 우리 지니들도 꼭 한번 먹어봐. 우리 지니들 나를 앞에서 봐서 기분 좋은 건 알겠는데 지금은 에이에스엠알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조용해. 이게 면을 먹을 때마다 건더기가 가득 달려오는 게 정말 다른 라면에 비해서 건더기가 확실히 많이 들었다는 게 느껴져. 목도 마른데 음료도 한번 먹을게. 어? 이렇게 깜찍하게 먹으면 음료 광고도 하나 들어올래나? 아, 그리고 저번에 진비빔면 영상에서 이 한 입만 클립이 유행을 했더라고. 그래서 이번에도 어김없이 한 입만 투로 돌아온 차태풍입니다. 내가 입이 좀 큰 편이야. 한 입만을 좀 잘해. 음, 내가 팬미팅만 아니었으면 벌써 세 그릇은 먹었을 것 같아. 정말 입에 착착 감기는 아주 맛있는 맛이야. 벌써 그릇이 다 비워져 가는 게 보여? 원래는 여기에 밥도 말아먹고 싶은데 아시다시피 난 아이돌이어서 오늘만 조금 관리를 하는 걸로.
건더기가 정말 큰 게 보여? 원래 보통 라면을 먹으면 사실 배가 덜 찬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건더기도 워낙 많고 푸짐하다 보니까 굳이 밥을 말지 않아도 충분히 한 끼 식사로도 손색이 없어. 어, 매니저 괜찮아요. 네. 음, 사인해달라고? 원래 이따 시간이 있는데 이렇게 용기 있는 진이를 보니 기특해. 한정판 사인을 해줄게. 일단 한정판 사인은 나의 윙크 한 번, 나의 애교 한 번, 제 두근거리는 심정을 표현한 하트 한 번. 우리 진이 이거 절대 팔면 안 된다. 벌써 면은 다 먹었네? 이렇게 국물까지 다 먹고 싶은 라면은 진짜 손에 꼽아. 어때? 즐거웠어? 나도 우리 진이들과 함께 소중한 팬미팅의 시간을 가져서 좋아. 그리고 팬미팅 때 라면 에이에스엠알은 내가 처음이지 않나? 우리 진이들은 나 보느라 라면에 신경을 쓰진 않았을 테지만 나중에 영상이 올라오면 한번 이 고기짬뽕도 관심을 많이 가져줬으면 좋겠어. 아, 그리고 이번에 내가 낸 노래가 하나 더 있어. 약간 멜로디만 한번 들려줄까 하는데 괜찮아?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우리 진이 우니? 이따가 나 관리하시는 분이 혼내겠다. 얼굴이 좀 부어 보였어. 그러면 오늘 에이에스엠알도 이것으로 마치는 걸로 하고, 오늘은 고기짬뽕과 함께한 에이에스엠알이었어. 꼭 한번 먹어보길 바래. 안녕.